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희망을 드리는 장애인식 개선 교육 강사이자 유튜브 버럭중사 이원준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이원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장애인식 개선 교육 강사는 어떤 일을 하는 직업인가요?
장애인식 개선 교육 강사는 장애인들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들로 인해서 편견이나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저는 초중고 현장에 가서 장애인들도 가지고 있는 무한한 잠재 능력이 있다라는 모습을 직접 제 모습을 통해서 보여주기도 하면서 그들의 잘못된 생각을 고쳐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거를 가르쳐 주시나요?
장애인에 대한 부정적인 어떤 편견을 버리게 하려고 가는 건데, 일단 장애는 남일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장애인은 절대 남의 일이 아니다. 어, 나의 가족, 친구, 이웃의 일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나의 일이 될 수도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하러 가고 있어요.
소개에서 버럭중사라고 했는데 왜 버럭중사라고?
제가 원래 직업군인이었잖아요.
네.
전차부대에서 근무를 했고, 전차 소리가 상당히 커요. 그 전차 굉음보다 더 크게 소리를 지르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어, 화내는 것처럼 들렸을 것 같은데, 예, 그래서 병사들이 저한테 지어준 별명이 버럭중사였습니다.
어, 진짜 화내서 버럭인 거 아니에요? 화내서 <laughs> 듣는 게 아니라?
아, 예, 그거는 오해고요. 제가 성품이 그렇게 화내는 성품은 아니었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휠체어는 그럼 언제부터 타셨는지?
이천십일 년 팔월 달에 사고로 인해서 휠체어를 타게 됐어요. 그 사고가 제가 참 좋아하던 취미생활로 인해서 일어났는데, 저는 원래 자전거 타는 걸 상당히 좋아했거든요. 출퇴근 거리가 삼십 킬로미터였는데 왕복이면 육십 킬로미터잖아요. 저는 육십 킬로미터를 일반 자전거를 타고 출퇴근을 할 정도였으니까 체력이 상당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주말에 지역 축제에 참석을 했었어요. 피톤치드 가득한 편백나무 숲에서 자전거 동호인들이 자연스럽게 라이딩을 하던 그런 행사였어요. 거기에 참석을 했었는데 하필 전날부터 폭우가 쏟아진 거예요. 그래서 노면이 미끄러웠는데 거기를 극복을 못하고 그만 내리막길에서 넘어지게 됐어요. 그때 목이 부러져서 경추 삼 번, 사 번 손상을 입게 됐죠. 넘어지는 순간 잠깐 기절했다가 깨어나와서 의식이 계속 있었어요. 제가 그때 넘어지면서 몸이 배수로에 처박혀 있었어요. 근데 그걸 모르니까 내 팔다리가 어디 있는지 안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고개를 힘들게 들어가지고 막 이렇게 좌우로 살펴봤는데 팔다리가 막 꺾여 있더라고요. 근데 전혀 느낌이 안 났었어요. 어떻게 하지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어떻게 되질 않았어요. 몸 자체가. 움직이고 싶어도 전혀 움직여지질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내가 분명히 목을 다쳤구나. 근데 상태가 이렇게 심각할 줄은 몰랐고 일시적일 거라만 생각을 했었거든요. 기껏해야 그냥 자전거 타다가 넘어진 것밖에 아니잖아요. 평생 이렇게 사지마비로 살 거라는 생각은 해보지 못했죠. 초반에는 희망이 있었어요. 조금 치료하면 좋아지겠지. 근데 초반부터 조금 분위기가 안 좋았던 거는 수술을 아예 못했어요. 신경에 피가 튀었는데 너무 제가 높은 부위를 다치다 보니까 그 피를 제거하기 위해서 수술을 하다 보면 생명의 위협이 있다고, 위험이 있다고 해가지고 수술을 아예 못했으니까 막연히 기다리는 게 전부였어요. 그러고 얼마 안 지나서 주치의 선생님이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평생 휠체어를 타야 된다고. 근데 솔직히 그 이야기는 그렇게 약간 예상은 했었으니까 그렇게 슬프지는 않았는데 신변 처리를 평생 못한다고 하니까 너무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럼 도대체 평생 대소변을 어떻게 해야 되나, 누가 해줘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비장애인과 장애인이 함께 동등하게 살아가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 거라?
일단 다 함께 살아가려면은 비장애인이 느끼기에 장애인들의 삶에 대한 어떤 관심이 동반이 돼야 된다고 봐요. 조금은 다른 모습에 불편한 시선을 보여주기보다 같은 인격체랄까요? 같은 시선, 같은 태도로 어, 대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원준쌤의 꿈 또는 버킷리스트가 있을까요?
저는 일단 직업적으로는 장애인식 개선 교육 강사로 더 열심히 활발하게 활동을 해보고 싶어서요. 음, 그렇게 하다 보면 장애인에 대한 편견과 선입견이 언젠가는 사라질 거고, 그리고 더불어서 유튜브 활동도 겸해서 하다 보면 이것도 또한 같은 목표를 이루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또 불러만 준다면 여러 방송 매체에서 또 활동을 해보고 싶어요. 개인적으로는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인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제가 사십이 넘었는데 억울하게도 비행기를 한 번도 못 타봤거든요. 물론 이렇게 최중증 장애인으로 살면서 비행기를 타고 여행한다는 거는 쉽지 않다는 것 정도는 어느 정도 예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도전하는 마음으로 한번 여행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제가 그 여행에 성공을 한다라고 하면 제가 성공한 그 여행을 보고서 그 누군가도 한번 동참해 보고 싶다, 나도 한번 도전해 봐야지라는 생각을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꼭 그 버킷리스트를 이루고 싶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지트립을 향한 응원의 메시지.
처음 이지트립을 만났을 때부터 장애인이나 다문화 가정처럼 사회적 약자를 향한 따뜻한 관심이 지금까지도 변함없을 거란 왠지 모를 믿음이 있었는데 역시나 제 촉은 정확했고요. 그런 말이 있죠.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자라는 말이 있듯이 앞으로도 좋은 뜻, 좋은 방향으로 함께 멀리 갔으면 좋겠습니다.